아빠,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현재 상황보다 좋아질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제가 잘 뽑고 싶다.
네, 좀 포괄적이죠. 네?
네, 오늘 하도 혼나고 나니까 진짜 지금 상황보다 더 좋아지고 싶고서 어, 저 이번에도 번호 바, 말을 안 하는 게
음.
아니, 뽑으세요 빨리. 이거는 뭐 그게 없어요. 나쁜 게.
전 사 번.
사 번이요. 드래곤님은요?
삼 번 가겠습니다.
라니님 진짜 한우물만 파시네. 저분 뭐 있나봐 이번에. 예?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재밌으시네요.
계속 하나만. 네.
여러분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유수컴 선생님 오랜만이시네요.
아, 전 처음 봬요.
어.
음.
예. 아니 왜 처음 봬요? 있었, 있었을까?
요시
성비가님은 어, 성하고 이름이 바뀌셨나? 원래 가성비인데 성비가님으로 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음.
네, 어쨌든 자, 좋습니다. 볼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자, 일 번 선택한 당신은 가슴에 구멍이 뻥 뚫릴 것 같은 안 좋은 상황이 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첫 번째 타로카드에 나온 꽃은 에키네이셔라고 하는 꽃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데이지와 비슷하게 생긴 꽃인데요.
음.
인체의 어떤 치유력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걸로 여겨지는 꽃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이런 어떤 불확실한 미래의 삶의 구름이 걷히고요.
음.
점점 가능성이 넘치는 삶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좋아지겠네요.
네네네. 현재 상황이라는 것이 애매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인간관계가 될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지위에 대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음.
그런 어떤 카드의 흐름을 보면 이 일 번 선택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나 연인과의 교감, 이런 한층 좀 끈적끈적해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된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조화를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다 같이 놀고 춤추고 웃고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보이는 시기이니까 어, 좀 기회를 잘 찾으세요. 하지만 방탕하게 보내지는 마세요. 예. 내가 막 좋아 막 웃고 즐겨 막 이러지는 마세요. 예. 자신의 할 일을 하면서 네, 오버하지 마시고 각자의 숙제가 있잖아요, 우리.
오버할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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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래요?
예, 있죠. 뭐 와이프로서의 숙제, 엄마로서의 숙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그렇구나.
그런 것처럼 그것을 하면서 할 일 하면서 이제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음. 할 일 하고, 음, 음,
그래서 일 번 선택한 당신은요, 현재 상황보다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좋네요.
오늘 일 번이 좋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음, 그렇구나.
좋습니다. 이런 날이 있어요. 그쵸?
<laughs>
자, 그 다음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이 번 선택한 당신은요, 자신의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잘못하는지 잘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맨 왼쪽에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요, 마법사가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투스라는 <laughs> 상징을 들고 있어요.
아따, 길다.
길죠?
음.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드리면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투스는요, 최초의 연금술사고요.
아, 음,
세 번째 위대한 헤르메스란 뜻인데요. 이제 세 번 위대하다는 건 뭘 잘하냐면 연금술, 그리고 점성술, 마법을 잘한다고 얘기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번 선택하신 분들은 뛰어난 분들이세요. 오, 라니님.
뛰어난 분, 어.
네. 자기만의 고집도 있고요.
음, 음,
의리파예요. 그러니까 고집이 좀 셀 수도 있고요. 좀 은근 그래요. 그런 분들이 또 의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이분들은 하-, 쉬지 않고 너무 달려오셨어요. 그리고 본인이, 어, 많은 것을 본인 스스로 해냈습니다.
음,
현재도 본인의 노력으로 인해서, 어, 어떤 현재 본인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현재 상황이 그대로 유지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선택하신 분은 카드를 보면 겉으로는 웃어도 내면에 강인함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외유내강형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어려움을 이겨내고 잘하고 계시니까 이제는 자신에게는 좀 당당해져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것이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의 해석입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내면이 강하다는 게 참 괜찮네요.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자, 제가 얘기했죠? 드래곤님 들으셨어요?
네.
어, 영, 최초의 연금술사.
네.
예, 제가 뭐라 그랬죠?
<laughs>
너무 이름이 길어요.
그니까.
헤르메스 트리메르기투스.
<laughs> 예, 역시 멋지십니다.
네.
음,
예.
네, 드래곤님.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삼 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활동성이 있는 분입니다. 첫 번째 타로 카드 보시면요, 말의 형상을 역동적으로 묘사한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의지에 굴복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이 이 삼 번 선택하신 분이세요.
음, 음,
예, 그래, 그러면서 이제 조금 다른, 다른 사람들과 어떤 의견 충돌을 하거나 견해가 달라서 갈등을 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음, 삼 번 선택하신 분의 의견이 사실은, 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의견이 달라도 걱정할 게 없다란 얘기고요.
음,
자신의 주장이 좀 더 반영될 것이다. 맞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카드 보시면 한 여성이 연꽃 위에 앉아서 럭셔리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어떤 일에 대한 성공이나 풍요나 그리고 행복을 상징하는 뜻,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네, 여기서 자만하시면 안 되고요. 진정한 어떤 승자는 겸손한 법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좀 외로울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거나 교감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결론 말씀드리면 삼 번 선택하신 분은요, 현재 상황보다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있다. 음,
Yes.
수가 있습니다.
삼 번 하셨구나.
네. 맞죠? 저 삼 번 한 거 맞죠?
음.
아니요, 발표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바-, 삼 번 했어요?
아니에요. 발표했어요. 제가 삼 번이라고 한 것 같은데.
어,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어,
<laughs>
어허.
녹화본 보면 돼.
아, 아하하.
여러분 했나요? <laughs> 여러분들이 아실 듯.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장희정님 이틀 전 대판 싸우셨대.
아,
그래서
전 사 번이요. 음, 네.
사 번이신가요? 이제 보겠습니다. 사 번을 선택한 당신. 사 번 선택하신 분들은 오래 기다리셨어요. 지금 해석하는데 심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부족한 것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도 나름 즐겁거나 행복하세요.
네.
더 상황이 나아지면 좋겠지만 그건 욕심일 수 있으세요.
음, 음, 현재도 나쁘지 않으니까.
네, 선생님 나쁘지 않아요.
음, 음.
제가 개인적으로도 알지만 선생님 일도 안, 안 해도 되잖아. 먹고 살잖아. 그쵸?
그래서 밥만 먹잖아요.
<laughs> 밥만 먹고 하지요.
난 고기도 먹고 싶은데 밥만 먹고 살아요.
그런가요? 사 번 선택하신 분은요, 정직하고 착하시고 본인이 가진 것이 있기 때문에 어떤 베풀거나 너그러운 마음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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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부심도 있으세요. 자신, 자존감도 높으세요.
아, 그래요?
예, 그렇잖아요.
음.
본인.
네.
<laughs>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남들에게 이제 모르는 사람들한테 좀 그렇게 보일 수 있으니까, 오만하게 <laughs> 보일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재수없다는 소리 가끔 들어요. <laughs> 어. 첫인상은 그리 보나. 어. 네. 음, 음, 음.
본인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그니까.
<laughs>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쏟아낸다는 마음으로 전적으로 하시면 결과 좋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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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 제대로 하시는 분이세요. 사 번 선택하신 분들은. 그래서 참을성과 인내심을 좀 더 기르시면 또 인생에도 더 많은 도움이 되세요.
음.
제가 참으라 그랬죠.
<laughs>
<laughs> 항상 예.
주먹이 먼저 나가서 그게, 그게 문제예요.
주먹이 너무 법보다 주먹이 먼저야.
어, 그러니까.
<laughs> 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현재도 그리 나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유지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음, 네. 음, 음, 음.
이것이 사 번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네. 뿜뿜님 잘 참아보시기 바랄게요.
네.
뿜뿜님.
예.
그렇군요.
음,
정정원님 좋은 거 고르셨나 보네. 예, 사 번.
음.